삶을 바꾸는 질문. 나의 강점은 무엇인지, 우리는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그 강점 활용을 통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고스랩의 박정효입니다. 여러분들 먼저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저는 오늘 앞으로 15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어쩌면 여러분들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박정효 씨가 예로 든 돛담배 이야기 속에서 부여해준 강점의 의미는 무엇인가? 박정효 씨는 개인의 강점이 어떻게 만들어진다고 했는가? 다음은 자신의 약점을 극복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글을 읽고 다음의 질문에 답해봅시다. 박정효 씨가 말한 내용을 바탕으로 앞으로 본인이 가져야 할 삶의 태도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다음 중 박정효 씨가 말했던 약점의 종류가 아닌 것은? 박정효 씨가 제시한 성공과 행복을 위해 꼭 생각해야 될 요소가 아닌 것은?